받았지? 합류했어. 오케이. 퀘스트가 얘한테 말 걸어야 돼? 어, 퀸?
응, 노란, 노란 점 있는 거.
<clears throat>
사게요. 랄랄랄라바, 찍찍찍찍.
심해 정점의 그 너머.
어, 여기 형 앞에 떴네.
뭐 기름 솟는 개구 상층 조사하기?
어, 형도 그, 아, 형 나랑 같이 맞췄나, 이거? 아닌가?
맞아. 너가 그거
어야.
알려줬잖아.
일단은, 이야기 듣는 거 퀘스트 하나. 어, 여기 아까 빨간색 찍혔는데? 어, 저기 있다. 이 빨간색은 뭐냐?
뭐냐? 갑자기 어디로 사라졌냐?
어, 앞으로 건너오면 되는데? 이거 뭐 이야기하는 게 있나봐. 아, 상층, 하층 몬스터 찾는 건가 봐. 중층. 그냥 갈 때 같이 움직이면 되니까.
야, 이거 디엘씨, 디엘씨는 안 주나 보네?
뒤에 돈 주고 사야 됨.
그 콜라보는 원래 안 줘. 콜라보는 안 주게 돼 있어.
아깝네.
어, 하층 아저씨.
근데 어차피 살만한 애도 없잖아. 뭐 알마 출리 끼워주게?
응?
알마 출리
저거 이벤트 끝나면 저것도 없어지?
아니?
뭐,
뭐가?
디엘씨도 없어지?
모르겠,
디엘씨 없어지냐고?
뭐,
어,
어, 오 번하고 십일 번.
찌찌!
발사! 미사일 발사하겠다.
어?
뭐, 시,
아니 다른 게임이잖아 이건 그냥.
오 번이 어디?
오케이, 하나 찾았고, 오 번하고 십일
<laughs> 진짜로.
아니 아니 이거 뭐냐고
번.
그래, 아니 그래픽 다른데?
이거. 있을걸?
내가 이상한 거야? 오 번이 안 보이는데?
오 번 아래층에 있어. 중층, 가운데.
중층?
<clears throat>
있어 있어. 건담이 있어. 없을 리가 없어. 이거 뭐야?
<laughs> 아, 못 참지.
저희 건담이야?
십 번,
<laughs>
건담이긴 하네.
팔 번, 구 번.
건담이긴 하네. <laughs> 와.
나도 이제 아지즈마키. 아지즈마키 어딘데? 일로와, 일로와. 그럼 이제 뭐 격투대회 하라던데.
えあ、ぜ、いや、そ、あ、うん、うん。
말 걸었어, 뭐야. 최하층에서 역전의 개체 쓰러뜨린 자? 아, 얘가 코우키인가 보다.
음,
십사 번은 없을 리가 없어. 고, 고, 코우키 아저씨, 어딨냐? 나 십사 번 왔다. 코우키 아저씨 어딨냐?
어, 누가 막 주먹질한다. 뭔 소리야?
저기 돌아가야 되는 것 같아.
어, 누가 막 one, one, two, three 막 펀치 날린다. 누가. 어, 이야 막 이랬는데. 누구냐? 이 주먹질. 어디야? 이쪽인가? 어, 여기 있다. 코우키다, 코우키. Hey man.
왔다 두겐.
어디 있어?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
はじめまして。我々はハンターズギルドという組織に所属する者。
응?
ありていに言えば狩人です。
위쪽 올라가야 되나? 아닌데?
막 그렇 그렇게랑 싸워야 돼?
視線を抜けてきたもののそれと見た。
あなたこそあれだけのモンスターをその身一つで打ち倒している。
어, 그쪽으로 가면 돼. 막 이상한 뭐 때리는 소리.
積んだのでしょう。
로비 로비 뭐야? 로비 아이디?
その行動がこの地に与える影響は小さくはない。
저기 코리아 채팅 눌러보면 있다는데.
どうかここは拳を収めてはもらえないだろうか。
あの魑魅魍魎どもを成敗するに何の躊躇があろう。
오케이.
うぬが
나 못 찾겠어, 코우키. 어디 있는데?
아, 슈발 격투대회 가야 돼.
뭐 소리 안 나? 뭐 펑펑 치는 소리 날 텐데.
어, 펑펑펑 소리 나.
십사 번. 그 안, 소리 나는 대로 가봐. 위로 올라가서.
아, 여기 올라갈 수 있어?
음.
弱くとも強くともどのような生き物にも相手を殺す欲動は兆す。
おっしゃることはわかります。しかし私たちが目指すこととは。
아, 여기구나.
これすべて強さ求める者の業と知れ。
여기는 캠프인데?
覚悟なくば失せよ。
いや、そうはいかない。
されば示せ。我も殺意の深淵垣間見せん。
Holy moly man.
유순 청격이 뭐야? 어. 어, 갑자기 왜 나 때리는데?
一撃にして千、千撃にして一。極むればま た
아씨, 경호원들 다 죽였는데 보스를 못 찾았다.
我の剣を受け殺意をその身に宿したか、狩人よ。
씨발 돼지피소로 가야 되네.
力なき者の見る道は力なき者の道に過ぎず。
격투기 대 퀘스트를 클리어하기. 이거 같이 할 수 있는 거지?
強き者との死闘、ただそれのみが強さへの道のりと知れ。
응.
いいね。我が剣を収めたくば、うぬが力こそ を示すべし。
아니, 혼자 해야 돼.
혼자 하는 거야?
話はそれからよ。
뭐 같이 못해?
어.
어, 왜 같이 못하는데? 어, 누구랑 맞짱 떠야 되는데. 아, 얘가야? 아, 아자라칸? 역시 S A, A, A 랭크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응.
あ、承知。
목소리 왜 이래? 오, 제스처도 사용할 수 있어? 오, 뭔데? 오, 고우키 막 원투 펀치도 할 수 있나봐. 어떻게 하는데, 어떻게 하는데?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아.
오, 펀치 날린다.
어, 씨발.
퀘스트 이름이 뭐야? 퀘스트 시작 이름?
뭐? 그, 그 힘 너머에.
그 힘 너머에?
기름, 기름 서서 거기 가야 돼, 기- 계곡. 오야, 뚜리야. 오, 개쩔어, 개쩔어, 이거 봐. 오야, 아서야. 또 아서야. 뭐, 이거 주먹으로, 결국 주먹으로 싸우라는 소리잖아, 이거.
어, 드디어 떴다. 와.
아, 이거 주먹으로 싸우라는 건가? 헛! 원투 펀치, 뻗어! 오, 따세! 원투 킥! 따세! 피해주고. 따세! 오, 회피 개쩔어, 회피 개쩔어. 오, 야, 미안해.
아, 이거 안 한 지 오래됐다.
오, 미안해. 오, 미안해. 응, 하나도 안 미안해. 피해주고, 끼웅. 헛! 로키. 피해주고.
아, 저 뭐,
오! 순옥살.
대체 오 번이랑
이윤이 했었다. 내가 갔다.
박았어.
어, 저렇게. 타.
안 죽는데?
오 번 구역이 어디 있어? 오 번 구역이 어디야?
여기. <laughs>
따세!
아니야. 상, 상처 낸 거만 조심하면 그냥 케이오 끝났다. <laughs> 어.
아, 이렇게. 야, 그거 코우키로 잡아야 돼. 활로. 그냥 무기 필요 없어, 이거. 어, 나 이제 몇 개. 나 뭐야. 여섯 개. 두 개 줬다, 한 개 줬다 그러는데?
또 진짜 이상하다.
어, 봐봐, 나, 나 씨발 겨우 다섯 개 모았어, 지금.
나 다 모았어. 난 다 만들었어.
아, 이거 여섯 개 만들면. 하-
아니 아니 아니야 형. 호석까지 하려면 여덟 개 필요해. 호석까지 하려면.
아, 이거 장비는, 장비는 한 번에 다 되네.
여덟 개가 필요하다.
아, 한 번에 다 돼.
보석? 보석?
호석 호석. 그 혼신의 호석. 그 여기서만 그 삼 레벨 만들려면 이거 필 이거 필요하더라.
혼신, 혼신.
미리 만들어 두세요.
아, 이거 한 번에 만들어준 거야?
혼신 많이 있어. 아, 한 번에 다 만들어져.
아.
다섯 개만 모으면은 만들어지긴 해.
혼식, 혼식.
호석은 뭐, 뭐 만들라는 거야?
혼식.
아?
호석은 뭐? 어떤 호석?
혼신의 호석.
씨발. 나 재료가 하나도 없네.
혼식? 혼식 왜 안 보이냐?
재료가 없어서 만들질 못한다. 아, 이거 씨발 언제 볼 수 있는 거야, 이거? 씨발, 나도 이거 보고 싶은데.
아, 여기 있다, 혼신의 보석.
그럼 총 여덟 개 필요하다는 거지?
이거 맞아? 영, 영지주 예리발도 뭐야, 이거?
그러니까 나 재료가 없어.